아재 개그란 아저씨의 낮춤말 아재와 개그의 합성으로서 재미없는 말장난, 언어유희, 유행에 뒤처진 개그를 의미하는 데서 생겨난 말이잖아.
마, 돈 좀 줘보라고.
너가 말하는 마라는 말은 경상도 사투리로서 나와 동배거나 낮은 사람을 부를 때 야 혹은 이 녀석아를 말하는 건지 아님 외떡잎식물 백합목 막가의 덩굴성 여러 해살이 풀을 말하는 건지 정확하게 얘기해줄래?
아,
도찐 개찐이야.
너가 말하는 도찐개찐이라는 말은 본질적으로 비슷비슷하여 견줘볼 필요가 없음을 말하는 독인객인의 잘못된 표현이므로 올바른 표현으로는 도찐개찐이 아닌 독인객인이라고 표현해줄래? 뭐라 그랬어? 다시 말해봐.
야마 돌게 하지 말라고.
어떻게 그런 저렴한 단어를 입에 담을 수가 있어? 올바른 표현으로는 격분하다, 분노하다라는 좋은 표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넌 잘못된 견해나 사고를 근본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태도로서의 인식의 체계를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어.
그래서 뭐? 야, 그 네가 맨날 말하고 다니는 그 얄리 얄리 얄라셩 이게 뭐야?
어, 그건 청산별곡에 나오는 후렴구로서 리듬감의 역할을 맡고 있으며 현악기의 소리를 흉내낸다는 가설도 있어.
그게 무슨 뜻이야? 쉽게 얘기해봐.
아무 뜻 없다고.
뭐라는 거야, 지마 진짜 짜증나게.
방구비는 뽐빠이라고.
뽐빠이란 표현은 잘못된 표현이야. 분배 혹은 각출이라고 표현해줄래?
너가 햄버거 쏘는 거냐고.
너가 말하는 쏘다라는 말은 값을 지불하다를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햄버거 값을 치르다 혹은 너가 계산한 햄버거에 숟가락을 얹어도 되겠니? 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어, 파밍은 농사라는 뜻으로 게임상에서 캐릭터를 성장시키기 위해 돈이나 아이템을 모으는 행위를 농사에 빗대어 부르는 용어야.
아니,
네, 주문 도와드리겠다고요.
주문을 어떻게 도와주죠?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은 주문이라는 행위를 높이는 말로서 오해할 수 있으니 주어를 생략하지 말고 주어를 넣어서 손님, 주문하시는 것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메리카노 나오셨습니다.
아메리카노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가요? 얼마나 대단하고 어떤 분이시길래 아메리카노를 높여서 말씀하시죠? 이럴 땐 손님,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라고 해야죠.
야리 까는 거 처음 보냐고. 뭘 야리냐고.
너가 말하는 야리까다라는 말이 담배를 피우다는 뜻의 은어를 말하는 건지 아니면 상대방을 째려보다 혹은 무서운 맨소리로 흘겨보다라는 뜻을 말하는 건지 정확하게 얘기해줄래?
그래. 야, 근데 쪽팔리게 니네 교복이 뭐냐? 아, 진짜 씨.
너가 말하는 쪽팔리다라는 말은 창피하다, 민망하다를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부끄러워 체면이 깎이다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그래, 그
가스 먹으러 가자고.
너가 말하는 돈가스라는 말은 빵가루를 묻힌 돼지고기를 기름에 튀긴 서양 요리의 일본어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아, pork cutlet 혹은 돼지고기 너비튀김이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그래.
오지구요.
문과 일 등답지 않게 급식체를 쓰면 어떡해.
내가 말하는 오지다라는 말은 오달지다의 준말로서 허술한 데가 없이 야무지고 알차다 혹은 마음에 흡족하여 흐뭇하다라는 긍정적인 의미로 표준어에 해당돼.
백 원 주워서 개이득이라고.
너가 말하는 개이득이라는 말은 아주 많이라는 뜻의 접두사 개와 이득이 합쳐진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아주 큰 이득 혹은 아주 크게 이득을 보았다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그래.
아, 통 어디냐고.
너가 말하는 통이 무엇을 담기 위하여 나무나 쇠, 플라스틱 따위를 깊게 만든 그릇을 말하는 건지 아니면 전화나 서류, 편지 따위를 세는 단위를 말하는 건지 정확하게 얘기해 줄래?
니네가 그러니까 족밥 소리 듣는 거라고.
어떻게 그런 저렴한 단어를 입에 담을 수가 있어? 너가 말하는 족밥이라는 말은 남성의 성기 안쪽에 끼인 이물질을 일컫는 비속어로서 넌 잘못된 견해나 사고를 근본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테두리로서의 인식의 체계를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어.
그래서 뭐야? 더 얘기해봐.
어? 근데 내가 이름이 성기니까 내가 족밥하는 게 낫겠어.
아유, 씨. 이거를 그냥 단수 할아버지.
나대지 마라.
너가 말하는 나대지 마라라는 말은 깝신거리고 나다니지 마라라는 말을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활동적이지 마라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네가 말한 말이 장음의 말
너가 말하는 말이 언어의 말 장음 말인지 아니면 가축동물의 말 단음 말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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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정확하게 얘기해 줄래?
얘기 예 말.
뚝배기를 깨버린다고.
너가 말하는 뚝배기 깨다라는 말은 머리를 때리다 머리를 강타하다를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두개골에 충격을 가해 훼손시키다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그래, 그 두개골의 충격을.
납득이 되지 않는 것?
찌질이라고!
너가 말하는 찌질이라는 말은 소속된 집단에서 잘 적응하지 못하고 겉도는 사람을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현대사회에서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껍데기 같은 존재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아, 그래, 그 현대사회.
너가 말하는 센터 까다라는 말은 내 소견으로 봤을 때 영어 중간인 센터와 뒤진다를 속되게 표현한 말 까다의 합성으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몸의 중간, 즉 가슴팍 주머니나 호주머니를 뒤진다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아, 임마 무슨 말을 왜 끄지라. 아유 진짜 씨.
끄지다라고 표현해주면 내가 꺼지기 마음이 편치 않으니 저리 가줄래 혹은 비켜줄래 라고 얘기해줄래?
아 그래, 아 쓰리가 줄래, 쓰리가 줄래, 쓰리가 줄래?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귀요미라는 표현은 잘못된 표현이야. 귀염성을 갖춘 아이라고 표현해줄래?
아, 이게 미친.
무슨 소리야? 너 방금 빙고라 그랬잖아.
내가 말한 빙고는 기댈 빙, 생각할 고를 사용하는 명사로서 뜻은 사실에 근거하여 자세히 따지고 검토하다. 난 휴대전화를 마음에 드는지 자세히 따지고 검토하겠다는 뜻이었어.
갑분싸요?
너가 말하는 갑분싸라는 말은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질 때 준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분위기 파악하지 못하고 끼어들거나 상황에 맞지 않는 행동으로 물을 흐리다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우와, 너 진짜 지적이다. 나 지적.
매운 짬뽕 먹으러 가자고.
너가 말하는 짬뽕이라는 말은 국수에 각종 해물이나 야채를 섞어서 볶은 것에 돼지뼈나 닭뼈, 속뼈를 우린 국물을 부어 만든 중국 요리의 일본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초마면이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초마면?
으이씨. 야, 내가 하는 일에 겐세이 놓지 마.
어떻게 그런 저렴한 단어를 입에 담을 수가 있어? 올바른 표현으로는 견제하다, 끼어들다라는 좋은 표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넌 잘못된 견해나 사고를 근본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테두리로서의 인식의 체계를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어.
아, 진짜 그만. 알았어, 야, 그만.
와, 역시 문과 일 등은 틀리네.
틀린 애가 아니라 다른 애야. 어떠한 상황에서도 올바른 언어 표현을 구사해줬으면 좋겠어.
팥빙수 땡기지 않냐고.
너가 말하는 땡기다라는 말은 표준어 당기다의 전라도 방언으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당기다 혹은 팥빙수 맛이 돋우어지다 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지루하고 따분한 사람이랑은 얘기 못할 것 같아.
너가 말하는 얘기의 얘가 야이의 얘기 토크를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아이의 애기 베이비를 말하는 건지 아니면 여이의 얘 example을 얘기하는 건지 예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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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얘기해 줄래? 하는 건?
낄낄빠빠 아다.
너가 말한 아닥이라는 말은 아가리 닥쳐의 줄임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입을 다물다 혹은 구강의 활동을 멈춰라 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어?
보는 게 낫겠어. 삥땅은 안 치니까 걱정 마.
너가 말하는 삥땅이라는 말은 다른 사람에게 넘겨줘야 할 돈의 일부를 중간에서 가로채는 일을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빼돌리다, 횡령하다 혹은 공금이나 남의 재물을 가로채다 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행.
언행이라는 말은 말과 행동을 아울러 이르는 말로서 직원분이 전달하고자 하는 표현으로 봤을 때는 해피저축 언행이 아닌 해피저축 은행이 올바른 표현법 아닐까요?
아, 아무튼 저 고객님 통장께서 그 해킹을 당하셨습니다.
통장이 그렇게 높고 대단한 사람인가요? 왜 통장을 높여서 말씀하시죠? 이럴 땐 고객님, 통장이 해킹을 당하였습니다 라고 해야죠.
민기적 민기적 거릴 시간이 없다고요.
직원분이 말하는 민기적 민기적 거리다 라는 말은 일을 서두르지 않고 망설이는 모양을 문경 상주 지방 사투리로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미적거리다 혹은 민기적 민기적 거리다가 아닌 문구적 문구적 거리다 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요.
네. 사우나 하러 가자고.
너가 말하는 사우나라는 말은 핀란드식 증기 목욕으로서 가열한 돌에 물을 뿌려 증기를 일으켜 그 열로 땀을 내고 자작나무 가지로 가볍게 몸을 두드려 마사지를 하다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빅뱅의 절어가 아니고 빅뱅의 쩔어 아니야?
너가 말하는 쩔어라는 말은 절다의 잘못된 표현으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어떠한 일이 감동을 일으킬 만큼 굉장하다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그러면
너가 말하는 부비부비라는 말은 부비다에 파생된 말로서 부비다는 비비다의 잘못된 표현이니까 부비부비가 아닌 비비비비라고 표현해줄래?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바캉스 떠나자고.
너가 말하는 바캉스라는 말은 라틴어 vacatio에서 유래된 단어로서 영어로는 vacation, 불어로는 vacances, 자유롭다, 텅 비었다라는 말의 의미를 담고 있지. 어원의 중요성을 생각하며 vacatio라고 표현해줬으면 난 좋겠어. 납득이 되지 않는걸?
아니 왜 우리가 아싸냐고.
너가 말하는 아싸라는 말이 아웃사이더의 줄임말로서 사회적, 경제적, 법률적으로 테두리가 설정되어 있다면 테두리 밖에 있는 사람을 뜻하는 건지 아님 뜻밖의 기쁜 일이 생기거나 원하는 일을 이루어냈을 때 아싸! 의 감탄사를 말하는 건지 아니면 물건을 구매했을 때 아싸!
비싸지 않고 아싸 를 말하는 건지 정확하게 얘기해 줄래?
아니 그 찐따.
너가 말하는 찐따라는 말은 남을 비꼬거나 깔볼 때 쓰는 비속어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덜 떨어진 남자 혹은 꾸러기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너가 말하는 다구리라는 말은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덤벼 때리는 매의 속된 말로 올바른 표현으로는 몰매, 문매 혹은 모닥인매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는 실수할까봐 끊임없이 두려워하는 거라고. 알버스 허버드.
승리하면 조금 배울 수 있고 패배하면 모든 걸 배울 수 있다. 아인슈타인.
아니. 아, 크리스티 매튜스. 언제나 신뢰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들어라. 친구를 갖는 건 또 하나의 인생을 갖는 것이다.
어, 의리를 지키시겠다.
그러시오. 프랑스 외교관인 탈레랑은 이런 말을 남겼죠. 커피는 악마같이 검지만 천사같이 순수하고 지옥같이 뜨겁지만 키스처럼 달콤하다. 가진 것이 없다고 원망하지 마라. 꿈을 쫓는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부자이다. 한 푼 아낀 것은 한 푼 번 것이나 마찬가지다. 벤자민 프랭클린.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 대한 생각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데일 카네기. 불행한 자일수록 담배를 더 피우고 담배를 더 피울수록 불행해진다. 이것은 악순환이다. 아듀 모리에. 사소한 잘못을 용서할 수 없다면 우정은 결코 깊어질 수 없다. 블레즈 파스칼. 우리가 대비하고 준비한 것은 거의 실패하고 불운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디즈레일리. 용기란 자신이 두려워하는 것을 하는 것이다. 두려움이 없으면 용기도 없다. 에디 리켄베커. 진실은 일반적으로 중상모략에 대한 가장 좋은 변호이다. 에이브러햄 링컨. 인생은 승리를 자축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이겨내며 사는 것이다. 체게바라. 지혜로운 사람은 당황하지 않고 어진 사람은 근심하지 않으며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리고 미인을 얻는다. 공자. 거짓말은 눈덩이와 같다. 오래 굴릴수록 커진다. 마르틴 루터. 내가 그 만유인력은 사랑에 빠진 사람을 책임지지 않는다. 아인슈타인.
아, 도대체.
노동을 소중하게 여겨라. 노동의 빛은 아름답다. 노동은 온갖 덕의 원천이기 때문이다.
에이브러햄 링컨. 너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은 현실이 된다. 원주일 카소. 천재는 일 퍼센트의 영감과 구십구 퍼센트의 땀으로 이루어진다. 에디슨.
아니.
겸손하고 양보하는 마음은 인격을 완성시키는 데 있어 절대적으로 필요한 양식이다. 아, 존 러스킨. 친구라면 친구의 결점을 참고 견뎌야 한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윈스턴 처칠. 역사는 과거와 현재 끊임없는 대화이다. 에드워드 카. 물은 대지의 혈기이다. 아리스토텔레스.